하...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문도 관짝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더 무서운 점은 현재 시각 피에스 사이트 기준으로 일 tier에서 이 tier 사이 왔다 갔다 하고 부실골에서는 일 tier 일 등이니까 후반 nerf도 들어올 거예요. 후pick으론 꺼낼만 해요. 다리우스나 뭐 세트 같은 원거리 견제 기술이 전무한 챔피언들 상대로. 그런데 이제 그웬이나 아트록스나 크산테 같은 원거리 견제 스킬이 있는 챔피언 상대로는 선pick으로 꺼낼 수가 없어요. 아니 이제 선pick 카드로는 절대 아니에요. 십이 점 이삼 패치에서 초반을 난도질하고 후반을 사기급으로 만들어서 이미 망했어요. 그때 당시에. 왜 why? 마스터 미만 구간에서는 문도를 공략할 줄 모르니까 그냥 후반까지 끌고 가서 value로 이겼고, 상대할 줄 아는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문도 카운터 들고 와도 문도가 씨에스 줄 거 주고 들어 누워서 받아 먹다가 중후반 kill 한두 개 먹으면서 왕기, 이런 레퍼토리였는데, 장인 토너먼트 할 때도 생각했지만 어, nerf 한번 거하게 먹겠다 싶었어요. 또 먹는 게 당연하기도 했고 그런 챔피언은 말이 안 되잖아요. 모든 챔피언이 장단점이 있어야 되는데. 그런데 nerf가 제가 생각한 것이랑은 전혀 다르게 들어왔어요. 저는 지금 약한 초반을 냅두고 후반을 좀 nerf하겠지 생각했어요. E 공격력 증가량 nerf랑 W heal량 nerf, 궁 뭐 삼 렙 효과 nerf 정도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는 반대로 초반을 더 nerf하고 후반을 냅뒀어요. 솔직히 이제 라이엇이 무슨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음. 초반은 어차피 들어 누우면 되니까 상관없고 후반 안 건드렸으니까 개꿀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, 십이 점 이삼 패치에서 문도는 들어 누워도 씨에스를 놓치는 게 뭐 열 개 선에서 끝낼 수 있었다면 지금 문도는 삼십 개, 사십 개는 차이를 내줘야 안 죽고 갈 수 있는 진짜 나서스라고 보면 돼요. 님들 나서스를 왜 챌린저랑 금화큐에서 안 쓰겠어요? 무한히 강해지는데 초반 들어눕기만 하면 되는데 라인전이 너무너무 하드하니까 한 번만 삐끗하면은 성장 마치기도 전에 게임 끝나 있거나 망하고, 게임하는 내내 아군 정글 주도권, mid 주도권, 적 top한테 다 내주고 팀원들 고열 빨아먹는 pick이라서 고tier로 갈수록 안 하는 건데 지금 문도가 딱 나서스가 됐어요. 근데 나서스보다 더함. 나서스는 buff도 많이 받아왔고 육 렙 이후면은 이제 갑자기 확 세지기도 하고 상대가 원거리 champ 나오고 나오면은 이 선마에서 어떻게 씨에스 반반 잘 갈 수 있는데 문도는 체력을 사용해요. 근데 일 렙 체젠이 크산테랑 똑같아요. 체력 재생이라는 passive를 가졌고 체력을 사용하는 챔피언이 체력과 관련돼서 하나도 연관이 없는 챔피언이랑 체젠이 같아요. 말이 안 돼요. 이번 너프는 아예 라인전이 성립이 안 돼요. 열 판에 한두 판 정도 제가 라인전을 진짜 잘해서 아트록스 피가 삼백, 이백에 문도 피가 오백, 육백 정도로 체력 두 배 차이 난 판도 있거든요. 그런데 문도가 Q가 한 번이라도 삑 나가면은 체력이 바로 역전이 돼요. 파밍하면서 레벨업 하면은 체력이 역전돼 있어요. 문도 라인에 쓰는 Q, 피가 안 차요. 상대는 체젠이 되는데 문도는 체젠이 안 돼요. 착취룬을 들어도 터트릴 수도 없고 기발룬을 들어도 상대가 원거리 스킬이 하나라도 있으면 기발 터트려도 피가 더 많이 빠져요. 상대는 마나 사용하고 나는 피를 사용하는데 이길 수가 없어요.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문도 버프 받겠지 생각했는데 위에 말했듯이 브실골 일 tier 오피 뭐 이 티어 이러더라고요. 한 번 더 너프 때릴 것 같아요. 이번에는 후반 너프로. 저는 당분간 크산테 연습하고 다른 탱시 할만한 거 있나 찾고 연습하면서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문도 영상 간간히 보면서 계속 연구해보면서 답 나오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꾸벅.